80억 인류는 왜 신인을 기다렸는가? 알죠? 이런 사인부린 신인이 온다는 걸 알고 있어. 이미 예언이 돼 있어요. 에? 정말 하승부지 신인에다가 또 무부지자 신인이죠. 그런데다가 그자는 도둑처럼 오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알 수가 있나? 너무 불쌍한 모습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너무 비참한 인생을 살면서 오는 거야. 그러니까 누가 봐도 이상하지. 그런데 하나지 눈치채야 될 것은 그자는 갑자기 대통령을 세 번 나와. 그러면서 또 신인이야. 이게 헷갈리게 하는 거예요. 세상 사람. 어떤 사람도 저 사람은 종교인이야 소리 하기도 어렵고 정치인이야 하기도 어렵고 헷갈리죠. 근데 모든 사이비 교주는 대통령 나온 자가 없어, 이 세상에. 맞아, 맞아. 그 나는 사이비 교주와 다르죠? 확실히 달라요. 나한테는 정치인, 사기꾼, 종교 지도자 안 붙는 게 없어요. 모든 게 붙으니까 어느 게 진짜인지 헷갈려. 이래 놔야 이도령이지. 그래 안 그래? 암행어사가 <laughs> 아니 허리에서 번쩍이는 것도 있는데 머리는 다 낡아가지고 옷은 갓은 다 망가졌어요. 그리고 우리나라에 온 선교사가 제일 먼저 최고로 놀란 게 있어요. 한국에 선교사가 와서 제일 먼저 얼마나 놀랬냐. 한국 사람들이 시커먼 갓을 쓰고 있어. 아, 그게 뭐냐니까 갓이래, 갓. <laughs> 한문으로 어떻게 생각해? 한문으로는 없어. 그냥 갓이래, 발음이. 그 말을 못하는 사람이 어디 있노? 근데 그게 영어의 갓과 발음이 똑같아. 아니 그러면 신을 머리에다, 하나님을 머리에다 쓰고 다니는 민족이야. <laughs> 이래가 선교사가 기절을 한 거야. 그래가지고 한국을 가만히 유대인들도 갓을 써요. 유대인들은 요만한 작은 갓을 쓰고, 옛날에는 좀 큰 갓도 썼어. 그게 우리하고 같은 갓이야. 말총으로 만들어. 여기 요만한 거 쓰고 다니죠. 유대인도 원래 갓을 썼어. 그러니까 우리가 한민족과 유대인이 같은 민족이야. 내가 이야기했죠. 그러니까 갓을 머리에, 이거, 그 이름이 뭐냐? What's your name? God. <laughs> 그러니까 하나님을 전하러 왔다가 졸도했어. 그래서 언더우드가 와가지고, 최초로 언더우드가 와가지고 한국에서는 갓이라고 저 하나님이라고 하는 민족이니까 이거를 이름을 하나님으로 하지 말자, 성경에. 언더우드가 뭘 주장했죠? 언더우드가 주장한 이름 천주님, 천주교에서 부탁하는 그런 이름을 쓰자. 천주님이라고 하자. 뭐 이렇게 주장하는데 저기 미국에서 온 선교사가 그 언더우드하고 대립됐어요. 그 사람은 하나님으로 쓰자. 한국 사람들은 하나님이라는 말을 잘 쓰더라. 하늘님이라 그러더라. 하나님이라는 말을 한국 사람들이 많이 쓴다. 그걸 우리가 독점해버리자. 이게 이제 언더우드하고 라이벌이 된 거야. 응? 천주님으로 부르자. 중국에서는 상제님이라 불러. 우상자 하늘에 있는 채 임금이다. 그런데 중국은 상제님 하니까 우리는 천주님이라고 부르자. 하늘의 주인. 이렇게 언더우드하고 그 미국에서 온 선교사, 그 엘렌 선교사가 아니고 그 선교사 이름이 하도 오래돼서 내 잊어버렸는데 그 선교사는 유명한 선교사가 아니야. 그 사람이 하나님으로 성경에 넣자. 이러다가 성경이 그 사람 쪽으로 가버린 거야. 어? 아, 그러니까 유일신인데 그 사람은 유일신으로 하자는 사람이 언더우드야. 언더우드가 천주로, 유일신 천주님으로 하자는 언더우드와 하나님이 한국 사람들이 좋아하는 하나님으로 하자. 이 사람 이름이 뭐야? 이 무슨 선교사 이름이 내가 오래돼서 생각 이군가 뭐 하여튼 그 선교사가 하나님으로 결정을 해버렸어. 그때 그 선교사가 파워가 더 좋았어. 그래가 그 선교사 말대로 성경을 하나님으로 번역해버린 거야. 알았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라고 부르는 거야. 천주교는 하느님이라고 불러. 그렇게 바뀌었어. 근데 천주님으로도 불러. 알았죠? 그러니까 내가 시간이 별로 없네. 오늘은 우리가 전부 전생이 있다는 거 알겠죠? 그래 함부로 이야기할 필요는 없어. 왜? 여기에 각 파가 있어요. 여기에 소크라테스 파가 있어 또. 소크라테스 제자들이 또 한 100여 명 있어. 그리고 여기 뭐 공자 제자가 한 400명. 그럼 우리가 한 3만 명 온 사람들 중에 전부 이게 전부 대도사들이 모인 거야. 80억 년간 천국에 가야 될 사람들이 다 왔어. 지금 이게 오고 있어요. 그래서 나중에 1000만 명이 오는데 처음에 온 1만 2천 명이 최고로 높은 도통군자가 다 모였어. 알겠죠? 내가 오늘 강의하려고 한 내용에 10분 1을 했어. 이게 말이 좀 많은 이야기거든. 에? 왜 여러분이 기다렸는가? 이게 나와야 되는데 시간이 없어요. 단 여러분이 꼭 알아야 될 게, 여러분들은 양자 얽힘 그 세계에 있어요. 근데 축복받은 사람은 그 세계에 있나?
풍수지리, 이름 나쁜 거 이런 걸 떠나버렸어. 뭐요? 암흑 에너지의 얽힘 속에 있어. 그 무슨지 알죠? 여러분이 행사도 할 수 있어. 죽는 사람도 살릴 수 있어. 좋아 안 좋아? 아픈 사람 더 좋게 해줄 수 있어. 병간호하면서 요양원에서 간병하는 사람들도 일어나라, 나아라 막 이래서 하면 노인네가 좋아져 버려. 여러분들은 그런 특권을 누리고 있는 거야. 그걸 잊지 말아요. 알겠죠? 이 양자 얽힘은 소립자 세계지만 이 소립자는 중력에서 속도가 제한돼. 양자는 중력의 영향을 받아요. 근데 암흑 에너지는 중력의 영향을 받을까? 안 받아요. 내 맘대로야. 무중력 상태야. 중력 없어. 몇 가지 없다고 그랬죠? 시간, 거리, 공간, 온도, 중력. 이게 없어. 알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거는 그 물질의 세계에서는 답이 없는데, 이 내가 우주가 하나의 반도체다 이 말을 할 때 여러분 알아봐야 돼. 알겠죠? 무수하게 얽혀 있어. 알겠죠? 여기 가시광 전파를 보는 안경을 딱 쓰면은 전파밖에 없어. KBS, 미국 MBC 뭐 모든 전파가, TV 전파, 라디오 전파가 꽉 차 있어. 근데 양자 소립자가 보이는 안경을 썼다. 그러면 또 전파는 다 달아나 버려. 소립자가 꽉 차 있어. 그럼 내가 마음을 탁 먹으면 저놈 나쁜 놈 이러니까 소립자가 팍 움직이는 거야, 파동이. <laughs> 그걸 여러분이 본다고 생각하면 아이고 마음 조심해야 되겠다. 어머 입 조심해야 되겠네. 맞아, 맞아요. 어머 내가 마음 조심해. 내가 시어머니를 미워했네. 어머 이거 얼마나 많은 소립자가 날아갔을까. 어머 이 죄가 얼마야. 저놈 죽어버렸으면 그럼 살인 전파가 막 소립자가 날아가네. 그게 백공에서 다 보여. 제 주동 안에서는, 내에서는 계속 살인, 저 시어머니 죽으라는 전파가 계속 소립자가 나오고 있네. 다 보고 있어. 알았죠?